안녕하세요. 연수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영양사입니다. 집COOK 손으로 입으로 떠나는 세계여행 레시피 공모전에서 최우수작은 우즈베키스탄의 플롭이라는 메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최우수 수상자 아버님께서 나라 우즈베키스탄과 수상자 플롭에 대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Assalomu alaykum, aziz do'stlar. Здравствуйте, дорогие. Я участвовал в программе от Йонсугу 집COOK и выиграл в конкурсе приготовления международных блюд электрическую печь. 안녕하세요. 저는 연수구 센터 집COOK 손으로 입으로 떠나는 세계여행 레시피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박슬라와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최우수상 요리인 플롭 대해서 소개해드릴 건데요. 그 전에 플롭이 어느 나라 음식인지 알고 계신가요? 플롭은 우즈베키스탄 전통 요리예요. 우즈베키스탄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죠? 한국과도 많은 교류가 있는 나라이죠. 우즈베키스탄에 대해 궁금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우즈베키스탄은 중앙아시아에 위치한 나라예요. 우즈베키스탄은 저온, 사막, 산악지대로 둘러싸여 바다와 접하지 않은 이중내륙국이에요. 다시 말해 바다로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개 이상의 국가를 거쳐야 해요. 우즈베키스탄은 타슈켄트가 수도이며 전체 80% 이상 우즈베키인이에요. 이외에도 러시아인, 고려인 등 다양한 민족들이 모여 살고 있는 나라예요. 우즈베키스탄은 80% 이상이 이슬람교도인 이슬람 문화권이며 공용어는 우즈베키스탄어예요. 하지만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우즈베키스탄의 주식은 주로 리표시카라는 빵에 과일, 잼, 버터, 치즈를 함께 먹는 것으로 채소 샐러드와 수프, 차를 곁들여요. 차는 항상 즐겨 마시고 보통 홍차 또는 녹차를 마셔요. 차가 기름진 음식의 느끼함을 해소하는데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우즈베키스탄은 바다와 접하지 않은 내륙 국가여서 바다 생선은 먹지 않고 민물 생선을만 먹어요.
육류 중에서는 양고기와 소고기, 닭고기를 먹고 이슬람교도가 많아 돼지고기를 먹지 않아요. 우즈베키스탄의 전통 요리라는 오늘 소개할 플롭, 국수 요리인 라그만, 괴식 요리인 삼사, 한국 만두와 같은 만두, 스프 요리인 슈르파 등이 있어요. 우즈베키스탄이 어떤 나라인지 간단하게 알아보았으니 지금부터 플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즈베키스탄 플롭은 양기름을 사용하여 양파, 양고기를 볶고 물과 쌀을 넣어 익힌 후 마늘, 건포도 등을 첨가하여 만든 밥이에요. 플롭은 우즈베키스탄뿐만 아니라 중앙아시아 국가들에서도 즐겨 먹는 음식이에요. 그러면 플롭에는 어떤 영양소가 있는지 영양사 선생님에게 들어볼까요?
네, 우즈베키스탄 나라와 플롭이라는 요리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플롭의 영양소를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오늘 소개할 플롭 레시피는 양고기를 한국에서 구하기 쉬운 소고기로 변경하였고 영양이 더욱 풍부하도록 채소를 더 첨가했어요. 플롭에서 주요 식재료 중 하나인 소고기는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여 성장기 아동에게 매우 좋은 식품이에요. 또한 비타민 B12는 적혈구 생성에 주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빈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열에 안정적이라 조리 과정에서 별로 손실이 없어요. 육류에 함유된 철은 흡수가 빠르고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소고기는 빈혈을 예방하는 데 아주 좋은 급원식품이에요. 그 다음 주요 식재료인 당근은 비타민 A를 다량 함유하여 눈 건강, 정상적인 성장과 발달, 면역 반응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당근은 기름에 조리할 때 흡수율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기름에 볶아 먹으면 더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이제 플롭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우즈베키스탄 전통 요리 플롭 만드는 것 어떠셨나요? 만들기 어렵지는 않으셨죠? 한국 볶음밥과 비슷해서 쉽게 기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상으로 우즈베키스탄 플롭 레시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